안녕하세요. 모든 코인 정보를 가진 코인정보국 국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유월 십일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사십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장의 정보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들인데요. 특히 최근에 제가 타점을 잡아드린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타점대로 위쪽 매물대까지 급등 나왔죠. 딱 일주일 전에만 여러분들께서 국장 정보방으로 들어오셨다면 지금 보시는 수익률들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똑같이 가져가실 수 있으셨던 건데요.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걸어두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로 개별 종목 진단부터 상승 직전 코인들의 매수 타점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제가 라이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 보신 분들 이십사 시간 편하게 무료로 입장하셔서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의 종목 바로 칠리즈 가지고 왔는데요. 자, 그럼 지금 현재 칠리즈 장담컨대 현재 기준으로 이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는 많은 코인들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코인인데요. 지금의 자리에서 단기 폭등 가능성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아닙니다. 아, 말 그대로 엄청난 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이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이 올해 일월부터의 지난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은 채널 하단부에서 꾸준하게 이 중단부까지 반등이 나왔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만큼 채널의 하단부에서는 이 parallel 채널 고유 특징으로 중단부까지 단기 반등이 무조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아래쪽에 추세선을 보시게 되면은 겹쳐져 있는 선이 총 두 개가 보이실 텐데요. 잘 보세요. 이 아래쪽은 parallel 채널의 하단 추세선이고요. 그 아래쪽에 나와 있는 선은 이 장기 추세를 볼 수 있는 이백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이 이동평균선들 또한 굉장히 강력한 지지와 저항을 해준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알고 계실 텐데요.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아래쪽에서의 지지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채널 하단부에서의 지지, 그리고 이백 일 이평선의 강력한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백육십오 원 단기 주 매물대를 보시게 되면 이 가격이 빠지고 난 이후에 귀신같이 가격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금 가격이 올라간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는 현재 칠리즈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려는 힘보다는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려는 힘이 더 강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오월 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위쪽에 있는 이백십 원 매물대와 이 중단부를 캔들의 몸통이 시원하게 돌파해주지 못하면서 저항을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조정 굉장히 건강한 조정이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마땅히 받아줘야 할 곳에서 꾸준하게 지지와 저항을 받으며 지금 현재 이 칠리즈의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다시 한번 시장을 대응하실 경우에는 이 채널의 중단부죠. 이 단기 주요 매물대인 이백십 원까지를 수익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다시금 지금 시장에 유동성이 돌아와 줄 경우에는 이 올해 초부터 쌓아둔 상승률로가 될 어마어마한 거래량들로 인해서 단번에 까지 엄청난 반등을 통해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칠리즈는 시가총액이 무려 일 점 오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굉장히 규모가 큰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일정하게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런 흐름들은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세력들이 작정을 하고 가격을 다시 올리면서 개미들이 달라붙죠. 그럼 가격을 내립니다.
개미들이 털려 나가겠죠. 가격이 내려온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가격을 올리면 개미들이 또 달라붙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또 털어내는 겁니다. 이거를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오면서 지금의 이 parallel 채널이 꾸준하게 형성이 되어온 거죠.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파악을 하면서 제때 사고 제때 팔기를 반복하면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률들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건데요. 자, 근데 문제점이 뭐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현업을 이어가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이렇게 제때 사고 제때 파는 이러한 투자가 현업을 이어가는 개인들의 입장에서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국장은 자, 무료로 정보방을 운영을 하면서 모든 시장의 정보와 제가 매수해서 들어가는 타점까지 어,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이러한 수익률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 뭐 혹은 이미 뭐 여러 가지 코인을 매수를 하셨는데 굉장히 물린 게 많은 분들, 어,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셔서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한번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한 가지 분명한 점은 혼자서 꾸준하게 시장 대응하시는 것보다는 정보방에 들어오셨을 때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이라든지 뭐 시장의 대응법들 이런 것들이 분명히 여러분들 투자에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칠리즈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의 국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